안녕하세요. 제이드민입니다. 오늘 갑자기 카메라를 이렇게 왜 켰냐면 유튜브 영상, 아 시끄러워! 유튜브 영상이 점점 떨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영상을 찍어야 편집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오늘부터 열심히 영상을 찍겠습니다. 왜냐면 스페인에서 영상을 찍는 게 쉽게 주어질 일도 아니고 나중에 한국 가면은 스페인에서 영상 많이 안 찍었던 거에 대해서 많이 후회할 것 같아서 최대한 할 수 있는 한 영상을 많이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뭘 할 거냐, 남자친구예요. 가서 얼굴도 좀 보고 그러고 있다가 장 보러 갈 겁니다. 어제는 같이 클레이로 뭘 만들었는데 저는 이렇게 메두사 접시를 만들었습니다. 아주 잘 굳어지고 있고 이거는 잔인데 소주잔처럼 생겼는데 제가 소주를 안 마셔서 소주잔으로는 못 쓸 것 같네요. 제가 남자친구가 만들었어요. 얘는 이제 자기만의 고유한 스타일이 있는 게 너무 웃겨요. 그리고 요즘엔 또 제가 글을 쓰고 있지 뭡니까. 그냥 별건 아니고 생각나는 글이나 생각나는 생각 같은 거를 적어보고 있습니다. 날씨가 너무 좋네요. 밖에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와, 날씨가 정말 미쳤다, 그죠? 여기 이 작은 방에서 두 명이서 같이 지내고 있습니다. 오늘 룩은 민소매 롱 원피스에 가디건 입었어요. 왜냐? 저 여기서 더 까매지면은 안 되기 때문에 오늘 메이크업은 좀 청순하게 해봤습니다. 거의 안 한 것처럼. 그리고 오늘 립은 롬앤 거를 발라줬어요. 너무 마음에 들어요. 간단하지만 마음에 드는 화장. 엘리베이터 이거 교체한다고 공사하고 있어서 계단으로 갑니다. 해가 지기 전에 들어가야겠네요. 여기가 제가 사는 동네의 풍경입니다.
날씨가 어마어마하게 좋네요.
Un poquito.
맛있는 게 굉장히 많아요. 한국 음식이랑은 확실히 다르고
Se puede con tarjeta, ¿no?
¿Eh?
Con tarjeta se puede.
Sí, claro.
너무 평화로워요. 커피를 주문해서 기다리고 있어요.
Pone reservado en ese cartel que se reserva la ventanilla.
너무 예쁘죠?
No, porque reservado para camarero.
Ah.
Pero la gente sigue pidiendo igual.
엄마야. 어떻게 만든 거냐면은 칵테일 만드는 흔드는 거 있잖아요. 그걸로 이렇게 샥샥 흔들어가지고 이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스페인 전통 음식인 또르띠아도 주문. So when are you gonna give me tortilla? Without bread. 남자친구가 있을 때는 다 부탁해도 됩니다.
Uy, mi piace molto parlare con te.
¡Eh!
Molto bene.
Gorka! <laughs> Hola!
Hola, ¿qué tal?
¿Cómo estás?
Muy bien.
<laughs> Sí.
Italia. Good.
Muy bonito.
Sí, ya sé.
<laughs> Sí.
Yo ya he estado en Florida.
Está haciendo un vídeo para YouTube.
Hey, without bread.
El Chemita se va, lo sabes, ¿no?
Sí.
So,
No es ahora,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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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iene el miércoles.
Viene ya, joder.
까르보나라입니다.
Con Alain.
Ah, la Alain también se fue.
Alain está en Guecho. Hoy he estado con él. Porque yo he ido a las arenas.
¿Alain se han hecho?
Sí.
Bueno, entonces de puta madre.
Claro, entonces he ido al de las arenas.
Ay, pero según hay que hacer eso tú también, ¿eh?
¿Eh?
I hope they enter. Uy, yeah, because it depends how hot it is. If Nieves did it, it's less cheese. But when it's the other ones, they put more. They really put more.
찍어볼게요. 피나, 어디? 네. 지금은 아까 장 보는 거 영상 찍으려고 했는데 사람도 너무 많고 너무 살 게 많아서 못 찍었습니다. 제가 지금 뭘 하고 있냐면은 이렇게 삼겹살을 가위로 자르고 있는데 남자친구랑 같이 먹을 삼겹 제육덮밥을 해보려고 합니다. 근데 이게 재료 손질하고 하는 걸 시간 움직이고 하는 게 싫어가지고, 왜냐면 지금 룸메이트랑 같이 집을 쓰고 있어요. 모르는 사람들이랑. 그래서 최대한 피해 안 가게 하려면 어쩔 수가 없네요. 또 고기는 또 큼직큼직하게 이렇게 필요합니다.
양파부터 이렇게 눈물이 너무 많이 납니다. 아빠 안 치고 진짜 죽을 것 같아요. 이거 보세요. 아무튼 계속 맛있는 걸 먹으려고 하다 보니까 결국에는 제가 만든 게 제일 맛있더라고요. Oh my god. 지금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실시간으로 눈물이 나고 있거든요. 이거 보세요. 이게 제가 라식을 해가지고 할 건 해야 되니까. 된장 이 많은 게 간장인데 저는 진짜 눈대중만 하는 편이라 2스푼, 미리 한 스푼. 저는 오징어 액젓인데 이것도 반 잡아주는 거라 2스푼. 그리고 고춧가루는 크게 2스푼, 다시다 1스푼. 설탕 마르코스 달달한 거 안 좋아해서 진짜 조금만 넣어줄 거예요. 어머나. 고추장 크게 한 스푼 넣을게요. 한 스푼 반. 된장도 한 이 정도. 후추, 저는 후추를 좋아해서 그러면 아주 걸쭉하면서 맛있는 양념이 완성이 되는데요. 여기다가 양념을 다 넣어줘요. 전부 다. 야, 모르겠어. 최대한 이렇게. 아, 너무 싫어. 비닐에다가. 잠시만. 포기해주고 이렇게 덧대서 이렇게 둘게요. 냉장고에. 이렇게 해주면 제 미리 만들어서. 우와. 어머. 짠. 이렇게 잘 요리해서 같이 먹고 있습니다. 이렇게 초점이 안 잡히지? Yeah, I'm gonna film you.
Mmm. Mmm.
맛있어? 맛있어? 너무 맛있어요. 대박. Baby, don't kill it. Don't kill human.